따라습니다. 말씀과 성령 안에서 기도로 세워지는 신앙. 아멘. 아, 우리의 신앙이 말씀과 성령 안에서 기도로 세워지는 귀중한 신앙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 우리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내가 꽤 오래 신앙생활을 했는데, 말씀도 많이 들었는데, 성령에 대해서도 많이 들었는데, 그런데 이상한 것은 사소한 말을 한마디 해도 상처를 받는 게 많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작은 오해 하나가 내 믿음을 흔들어서 믿음이 자꾸 흔들리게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어려워지면 왜 나만 이렇지? 라고 하면서 원망이 들 때도 있다는 겁니다. 어, 신앙생활을 오래 했는데 어떤 상황 속에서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내가 쉽게 흔들리고 포기하는 경우가 간혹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 말씀이 없어서 그랬을까? 아닙니다. 또 성령에 대해서 몰라서 그러냐? 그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핵심적인 이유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우리의 신앙 가운데 기도의 자리가 무너지면 우리의 신앙도 쉽게 무너진다는 겁니다. 말씀을 열심히 들었는데 그 말씀 앞에서 무릎 꿇지 않고 성령님을 이야기하면서도 성령님 앞에 잠잠히 기다려 그 음성을 듣지 않아. 그래서 신앙이 머리에만 있고 입술로 머물고 있습니다. 내가 지식적으로는 알고 말은 합니다. 그런데 마음으로 내려오지 않고 가슴으로 와서 내 삶을 이끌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신앙은 내가 서 있을 때 바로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무릎 꿇을 때 하나님 말씀 앞에 성령 안에서 내가 기도할 때 우리의 신앙이 시작되고 성장한다는 겁니다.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내가 요즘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무릎 꿇는 시간을 가졌습니까? 하나님 앞에 간절히 정말 이 문제가 아니면요, 하나님 이 문제 꼭 해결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가슴을 쳐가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배어나온 기도를 드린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가슴이 터지도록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서 우리가 성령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의 기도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한 적이 있느냐 그것입니다. 기도가 사라지면 말씀은 정보가 됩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고상한 교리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바로 과정을 이야기하는데 우리의 삶은 무엇이냐? 영적인 전쟁터라고 하는 겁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성령 충만함으로 승리의 삶을 살자. 왜? 바로 영적 세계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현실 세계를 지배하기 때문에 성령이 충만해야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우리의 삶은 영적인 전쟁터에 있는 것 같이 늘 싸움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는 사자같이 달려들고 있는 마귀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영적 전쟁에 대해서 에베소서 육 장에 말씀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중요한 무기 하나를 소개합니다.
너희들이 영적 전쟁하기 위해서 어떤 걸 가져야 되냐? 십칠 절로 십팔 절에 보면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곧 하나님 말씀을 가져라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라고 했어요. 그리고 성령 안에서 깨어서 늘 기도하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분명한 진리를 발견할 수 있는 것은 말씀과 그리고 또한 말씀은 기도를 통해서 날카로운 검이 된다는 겁니다. 너희들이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하나님 말씀을 가졌는데 이것을 어떻게 하느냐? 기도와 간구를 항상 깨워서 기도하고 힘쓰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검을 가지고 마귀와 싸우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그것이 살아있는 검이 된다는 겁니다. 내가 말씀만 가지고 말씀을 들었는데 기도하지 않으면 칼집 속에 들어있는 칼과 같습니다. 멋져 보일 수 있지만 그것이 나에게 싸울 수 있는 도구나 능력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들었으면, 하나님 말씀을 내가 알고 있으면, 하나님 말씀에 은혜 받았으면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은 기도의 자리로 내려올 때 생명이 됩니다. 따라습니다. 말씀은 기도의 자리로 내려올 때 생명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성경은 이렇게까지 기도를 강조하겠냐 그겁니다. 왜 사도 바울은 영적 전쟁을 말하면서 무장을 다 설명합니다. 너희들이 이와 같이 구원의 투구를, 그리고 또한 정말 그 의의 흉배를, 그리고 우리 쭉 말씀합니다. 그런 다음에 왜 강조해서 말씀의 검을 얘기하면서 기도를 다시 강조하고 있습니까? 이유는 분명합니다. 말씀은 기도를 통해서 비로소 살아서 움직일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기도할 때 말씀, 은혜 받은 말씀이 내 삶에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되고 힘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분명히 보면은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 말씀을 가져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하겠습니다. 바울은 말씀을 가지라고 한 뒤에 덧붙여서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라겠어요. 이 뜻은 무엇입니까? 말씀은 기도와 분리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서가 중요합니다. 너희가 말씀을 듣고 은혜 받았으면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이 말씀 붙들고 하나님께 몸부림치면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 검이 되어서 질병도 물리치고 문제도 물리칠 수 있도록 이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말씀을 들었으면, 말씀에 은혜 받았으면, 말씀에 감동받았으면 무시를 깨워서 하나님 앞에 그걸 붙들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말씀을 듣기만 하면 지식은 됩니다. 그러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 그것이 생명이 되고 능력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고 아는 것과 말씀으로 사는 것은 다른 거죠. 말씀을 많이 아는 사람은 논쟁은 잘합니다. 하지만 말씀으로 사는 사람은, 무릎 꿇는 사람들은 그들의 삶 가운데 말씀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렇죠. 말씀을 붙들고 은혜 받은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면요, 머리에 있던 말씀이, 지식의 말씀이 내 가슴으로 와서 우리에게 뜨겁게 합니다. 우리의 삶이 믿음으로 다가옵니다. 그런데 이 믿음으로 다가온 이 말씀은 내 삶에 흘러가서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되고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은 말씀의 능력 가운데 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 집사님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목사님, 저 집에 설교노트가 수십 권이 있습니다. 십 년 동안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설교노트를 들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제 성품이 조금도 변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새벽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참으로 굳세게 하리라는 이사야서 사십일 장의 말씀을 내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내 마음속에 너무 감동이 돼서 그 말씀 붙들고 울면서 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겠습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염려하지 말라겠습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매일 울면서 이 말씀 부여잡았더니만 점점 내 삶 가운데 두려움이 사라지고 잠도 잘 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을 정말 말씀을 부여잡고 기도했더니 만져주셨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말씀이 기도의 자리로 내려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만지시고 우리의 환경 가운데 역사하는 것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은혜 받은 말씀이 있습니까? 그리고 공동체 성경 읽기를 하면서 내 마음속에 확 와닿은 말씀이 있습니까? 내 마음속에 찔린 말씀이 있습니까? 이 말씀을 부여잡고 몸부림치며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말씀이 능력이 되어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죠? 말씀은 기도의 자리로 내려올 때 우리의 삶에 역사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두 번째, 성령 안에서 하는 기도는 사람을 변화시킨다는 겁니다. 첫째는, 첫 주에는 우리가 말씀의 능력으로 흥왕하는 교회를 이루자 말씀을 강조했습니다. 지난주는 성령 충만함을 통해서 우리가 승리의 삶을 살자 영적 전쟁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말씀과 기도가 우리의 삶에 구체적으로 역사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바로 말씀과 성령이 구체적으로 역사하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 안에서 하는 기도는요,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그래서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라고 했어요. 그래서 성령 안에서 하는 기도는요, 우리가 크게 하는 기도, 내가 막 감정이 폭발되는 기도, 그리고 긴 기도, 여러분 그런 것이 아닙니다. 성령 안에서 하는 기도는요, 방향이 하나님을 향해 있는 기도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런 기도를 드릴 때 우리가 놀라운 변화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서 기도하면요, 변명이 사라집니다. 판단보다는 우리가 회개가 먼저 나옵니다. 내 자신을 돌아봅니다. 불평 대신에 하나님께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에 감동받아서 깊이 기도하다 보면 우리는 그 기도를 통해 내 자신이 돌아보게 됩니다. 나의 부족함이 보입니다. 내 연약함이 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하다 보면 감사가 나오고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고 했어요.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께서 내 속에 역사하시면 우리의 죄가 보이고 우리의 잘못이 보이고 우리의 허물이 보입니다. 그리고 주님에 대한 소망도 보이고 믿음의 확신도 보입니다. 지금 어려움 속에 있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확신을 주셔서 믿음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다 보면 우리 자신이 점점 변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 성도가 있었습니다. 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제가 드리는 기도 제목 세 가지는 아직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첫째는 내 남편이 구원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 교회 나오지 않습니다. 두 번째, 자녀의 신앙 성장하기 원하는데 신앙이 영 자라지 않습니다. 세 번째, 경제적 어려움이 있어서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기도했는데 여전히 그 문제가 풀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기도했더니 자기가 변하더라는 거예요. 이전에는 매일 불평했습니다. 그리고 원망했습니다. 신앙생활 하면서도 자신의 삶에 늘 불만족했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다 보니까 늘 감사가 튀어나왔다는 거예요. 내 삶에 늘 감사가 튀어나왔습니다. 아직 응답은 없고 환경은 달라지지 않았는데 바라보는 시각도 내 입술의 고백도 달라지더라는 겁니다. 그가 고백했습니다. 기도했더니 내 자신이 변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 안에서 기도하다 보면 내 자신이 보입니다. 내 자신의 허물, 잘못이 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이 더욱더 확고하게 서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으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가족에 있는 정말 믿음 가운데 기도드리되 성령 안에서 주님을 향해서 늘 기도하는 믿음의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세 번째, 기도는 영적 전쟁의 최전선이라는 겁니다.
오늘 십이 절의 말씀이면 우리의 씨름은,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이면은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한다고 했어요. 그렇죠. 지난주 우리가 영적 전쟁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우리의 삶의 현실 세계는 영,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에서 지배당한다고 했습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 세계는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에서 바로 치열한 싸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정복하려고는 사단들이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해서 무너뜨리려고 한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영적 싸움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우는 사자와 같이 늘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달려드는 영적 세력을 깨닫고 우리가 늘 항상 영적으로 긴장하고 바로 영적 싸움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일상의 삶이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는 영적인 세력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세계에 역사하는 악한 영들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의 혈과 육으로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께서 나를 도우시고 성령이 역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해서 하나님 힘을 주세요. 기도해서 주님 도와주셔서 이 어려움을 이겨내게 하시고 악한 영을 결박하여 주시고 바로 그들을 내 삶에서 물리쳐 주세요. 우리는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를 도우셔야 하기 때문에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면 바로 성령 역사하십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악한 영의 역사들을 결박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기도하면 성령 역사하셔서 내 주변에 응답의 천사를 보내서 환경과 상황을 바꿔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역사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기도하면 성령 역사하십니다. 성령 역사하시면 성령께서 내 삶의 역사하는 악한 영들을 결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가정을 위해서, 우리의 자녀의 어려움을 향해서, 우리의 삶을 위해서 기도하면요, 하나님께서 정말 역사하셔서 내 주변도, 우리의 심령도, 우리의 삶도 하나님이 도우셔서 악한 영의 모든 정말 역사를 다 묶어주셔서 우리를 승리하게 만들어 주신다는 것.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우리의 삶 방해하는 모든 것을 물리쳐 주세요. 우리 환경도 하나님 풀어주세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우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막혀있는 분도, 우리의 삶에 답답한 것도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새벽 예배 못 나왔습니까? 아침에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공동체 성경 읽기도 하고 십 분이라도 기도하자는 겁니다. 하나님 오늘 도와주세요.
오늘도 우리의 삶에 동행해 주세요. 우리의 삶을 지켜주세요. 어떤 문제 어려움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이분도 문제를 주님께서 풀어 주옵소서. 주님께 간구하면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는 우리의 선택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믿음의 사람의 기도는 우리의 삶을 생존할 수 있도록, 승리할 수 있도록 만드는 원인이 바로 원동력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더 나가야 됩니다. 네 번째, 기도로 세워지는 사람을 하나님이 쓰시더라는 겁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삶에 다섯 가지 변화가 있습니다. 여러분 쉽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왜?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인내심도 주시고 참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쉽게 반응했습니다. 그래서 삶에 어려움도 있고 관계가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도하다 보면 참을 수 있는 인내도 주시고 우리가 그것을 잘 견딜 수 있도록 바로 견고한 마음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은 쉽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또 기도하는 사람은 쉽게 판단하지 않습니다. 이전에는 사람들을 판단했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다 보면 성령께서 우리에게 정말 말씀하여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걸 원하시는지, 주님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늘 우리 마음속에 주십니다. 그래서 쉽게 다른 사람이나 상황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은 그 삶의 문제를 만날 때 그 문제를 깊이 있게 들여다보고 대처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실수는 무엇입니까? 쉽게 판단하는 거죠. 그래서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도하다 보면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인도하셔서 잘 판단할 수 있도록 분별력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쉽게 상처받지 않습니다. 기도하다 보면은 내게 하나님의 만져주심이 있기 때문에 이전에는 반응이 바로 격했습니다. 그런데 쉽게 상처받지 않고 내 마음속에 위로와 위안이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상처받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상처받아도 잘 이겨내고 인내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쉽게 낙심하지 않더라는 겁니다. 이전에는 기도하기 전에는 상황이 어려우면 낙심했습니다. 실망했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다 보니까 소망이 생깁니다. 기도하다 보니까 위로가 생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기도하다 보니까 우리에게 미래가 보이고 새로운 희망이 보여서 낙심하지 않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다시 일어나고 또 다섯 번째 쉽게 포기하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삼십일 절 우리 한번 다 한번 읽어볼까요? 다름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 새 힘은 어떻게 주신다겠어요? 환경이 변해서 상황이 달라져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는데 어떤 때 주님을 앙망하는 자에게, 주님을 기다리는 자에게, 기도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성경은요, 하나님이 기도한 사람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 주셔서 바로 어떤 상황에서 이겨내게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은 아말렉과의 전투가 나옵니다. 모세는 산에 올라가서 두 손 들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은 바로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하면 여호수아 군대가 아말렉 군대를 이깁니다. 그런데 손이 내려오면 전쟁에서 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쟁에 다 이길 때까지 아론과 훌이 옆에서 손을 받들어줘서 손을 들고 기도하게 했더니만 아말렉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바로 전쟁에 이긴 것은 창과 칼이 아니었습니다. 기도가 하나님이 도우셔서 바로 전쟁의 흐름을 바꿔주었습니다. 우리의 삶에 내가 똑똑하고 내가 열심히 하고 내가 잘나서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 해결되지 않는 문제, 내가 정말 아말렉 군대와 같이 강한 우리의 삶에 문제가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손들고 기도하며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죠. 싸움은 누가 하십니까? 하나님이 하십니다. 여러분, 다윗 왕이 정말 존경받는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인생은요, 왕궁에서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왕궁에서 왕자 수업을 받아서 그가 고귀한 자가 된 것이 아닙니다. 광야에서 하나님 그를 준비시켰다는 겁니다. 광야는 다윗이 편한 곳이 아니었습니다. 도망자였습니다. 미래가 보이지 않습니다. 늘 죽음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막막했지만 힘들었지만 그 기간에 그는 하나님의 약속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을지라도 그는 광야에서 원망 대신에 하나님 앞에 기도를 선택했습니다. 여러분, 시편 육십삼 편 일 절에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합니다. 하겠어요. 그는 들어가서 하나님 찾았습니다. 광야에서 힘들 때, 사울에게 쫓길 때, 죽임의 위협이 있을 때, 그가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다. 그렇죠. 광야는 다윗을 무너뜨린 자리가 아니라 바로 기도로 왕으로 준비한 기간이 광야였습니다.
다윗이 왕이 될 수 있는 것은 칼을 잘 쓰고 용맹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릴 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도우셔서 골리앗도 물리치고 어려운 고비도 이겨내고 그가 왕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이끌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능력의 사람을 찾아, 찾기보다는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사람을 찾고 있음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는 특별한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살아남고 싶은 사람, 내 삶에 승리하고 싶은 사람, 우리의 삶을 승리로 이끌고 믿음으로 승리하기 원하는 사람들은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신앙인의 장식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생명줄이고 우리에게 능력이고 우리의 승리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기도의 자리가 무너지면 여러분 우리의 믿음도 흔들립니다. 그래서 그런데 기도 자리가 세워지고 우리가 기도하기 시작하면 광야에서 다시 다시 일어났듯이 우리의 삶이 어려움 속에서도 다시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의 자리로 돌아오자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기도의 자리로 강하게 부르십니다. 문제 해결 이전에, 성공과 안정 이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를 쌓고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로 돌아오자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신앙생활의 기준을 다시 세우자는 겁니다. 내가 삶이 얼마나 바쁜가? 이게 아니라 내가 얼마나 기도했나? 우리는 돌이켜봐야 돼요. 그래서 하루를 돌아, 돌아보면서 내가 얼마나 성취했나? 무슨 일 했나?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기도했는지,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간구했는지 이걸 한번 잘 돌아보자는 겁니다. 말씀 위에 서야 됩니다. 그래서 공동체 성경기도, 하나님 말씀도 열심히 듣습니다. 예배도 드립니다. 그리고 말씀을 통해 성령 충만합니다. 그래서 성령에 간구합니다. 그런데 기도하지 않으면, 성령 안에서 간구하지 않으면, 말씀 못 들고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그 말씀이 능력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기도의 사람을 찾고 계심을 알고 여러분 기도의 시간을 내가 할 수 있는 시간이 언제입니까? 새벽입니까? 아니면 출근 전입니까? 돌아서 뭡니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 시간을 정해놓고 늘 항상 말씀 안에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